삼성전자만 보면서 어, 삼성전자 이제 팔만 육천 원 찍고 팔만 원까지 떨어지나? 어? 내가 그럼 지금 팔면은 삼천 원을 버는 거 아닌가? 어제 제가 좀 뭐 상황이 쉽지 않다. 어, 현, 이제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랑 그리고 현대기아차는 오르지만 외국인들이 너무 이제 요 주식, 그러니까 반도체랑 완성차만 사고 다른 주식은 아예 뭐 보지도 않고, 그리고 환율은 어 이제 자꾸 높다. 그래서 혹시나 우리나라 환율이 올라가는 거를 약간 대비하는 거 아닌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면 이것저것 다 살 텐데 주식을 뭐 떨어져도 좋죠. 삼성전자, 현대차 이제 떨어져도 어차피 주식 투자면 원화 가치가 올라가면 좋긴 한데 너무 이제 수출할 때 유리한 기업만 이제 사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이제 좀 쉽지 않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저희가 마음의 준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평정심이 생겨요. 투자를 할 때. 이제 오늘 삼성전자 구백 원이 하락을 했잖아요. 어떤 건지 알겠죠, 여러분? 떨어져도 음, 약간 요런 느낌. 그러니까 떨어지면 이제 자꾸 오른다고 하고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면은 이 또 투자라는 게 어, 고난도 심리전인데 이제 떨어지면 불안하단 말이죠. 떨어지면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보세요. 삼성전자가 지금 뭔가 좀 떨어질 것 같다는 느낌이 막 들 수 있잖아요. 어? 지금 팔만 삼천육백 원인데 어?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주식 팔아야 되나? <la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러분? 기아도 마찬가지예요. 기아도, 기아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십삼만 원에서 떨어졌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어제처럼 뭐 상황이 쉽지 않고 그나마 그래도 뭐 삼성전자가 선방을 했다, 요렇게 생각을 하면은 어, 어떤 투자의 여러 가지 심리 상태가 굉장히 좀 안정이 됩니다. 주식이 엄청 어려워요. 그러니까 쉬운 것 같은데 어려운 게 왜냐면 돈이랑 관련돼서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돈이 한두 푼도 아니고 돈이 돈단위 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일상생활에서는 뭐 백만 원이 큰 돈인데 주식에서는 백만 원이 약간 어, 돈이 아닌 느낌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고난도 심리전인데 이제 우리가 포지션을 정해야 돼요. 포지션을 정해야 됩니다. 포지션이 뭐냐? 결국은 지금 지수는 상방이냐 하방이냐. 하방이라고 하면은 과연 하방이라고 하면 이렇게 이렇게 막 다 떨어질 버릴, 그러니까 완전히 이렇게 떨어져서 우리나, 우리는 다 감자를 심으러 가야 되느냐. 이렇게 떨어지면 뭐 거의 뭐 진짜 큰일 나는 거죠. 뭐 국가 거의 도산의 상황이 되는 거고, 아니면은 떨어질 때 요만큼 떨어지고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할 것이냐. 그러니까 이제 그런 포지션이 중요해요. 이제 우리가 개별 주식, 이제 삼성전자만 보면서 어, 삼성전자 이제 팔만 육천 원 찍고 팔만 원까지 떨어지나? 어? 내가 그럼 지금 팔면은 삼천 원을 버는 거 아닌가? 이렇게 <laughs> 아, 내가 이때 주영쌤 몰래 주영쌤 팔지 말라고 했지만 나는 이때 미리 팔아놔서 팔만 원 되면 다시 사야지 막 이렇게, 그죠? 투자가 안 되는 거죠. 이제 막 단기적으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제 이렇게. <clears throat> 그죠? <clears throat> 이제 마음 같아서는 그죠? 이제 샀다 팔았다 하면 될 것 같지만 이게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고난도 투자가 심리전입니다. 엄청난 심리전이고, 그러니까 여기 얼마나 심리전이냐면 우리가 이제 겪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삼성전자를, 제가 여러분 오프라인을 언제 딱 시작했냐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시작했어요. 이때 시작했거든요. 그죠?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여태 딱 시작했으니까 맞았죠. 이때부터 오프라인에서 늘 같이 공부하면서 울면서 주식을 사 모으신 분들은 맞잖아요. 그죠? 지금 투자금이 엄청난 거 아닙니까? 수익률 말고, 그죠? 여기가 지금 육만 원대니까 육만 원이 안 되죠. 이게 평균이 얼마냐면은 뭐 한 오만 칠천 원, 오만 칠천 원 우리 가격 많이 봤어요. 삼성전자 오만 칠천 원 될 때 진짜 길었습니다. 거의 일 년 정도는 아니라도 한 팔 개월 정도가 오만 칠천 원 가격대였었거든요. 그럼 지금 이제 뭐 한 팔만 원, 팔만 삼천 원 이렇게 되니까 수익률이 뭐 그래도 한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거죠. 사십 퍼센트는 괜찮죠. 근데 무슨 말씀 드리고 싶냐면 이때의 당시 상황에서는 이 고난도 심리전에 이제 말리는 거죠. 뭐냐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주식을. 다 삼성전자 사면 바보라고 하니까 <laughs> 야, 이 바보야 이렇게 하죠. 그죠? 얼마나 여러분 이게 투자가 쉽지 않잖아요. 그죠? 아니 사도 그냥 내가 주식을 사는데도 자꾸 옆에서 놀려요. 그죠? 아니 왜 도대체 삼성전자를 사냐. 이때 이차전지 안 사면은 또 완전 바보 중에 바보가 되는 거예요. 동그라미, 큰 동그라미에 샀을 때. 왜냐면 그때 이차전지는 뭐, 뭐 난리 났잖아요. 이차전지. 그러니까 이제 비중이 중요한 거죠. 사지 말라는 건 아니고, 그죠? 비중. 이차전지도 저희 뭐 십 퍼센트 정도는, 그죠?
그런 관점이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고점, 여기 고점입니까, 여러분? 삼성전자 고점이에요. 어때요? 지금 고점입니까? 고점인 것 같아요. 이 포지션, 그러니까 우리가 투자를 매일 이제 스터디를 하고 매일 공부를 하고 실전, 저희는 실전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 실전으로 주식을 투자한다는 거는 음, 쉽지 않죠. 쉽지 않은 건데, 쉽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정신을, 정신줄을 꽉 잡아야 되는 거죠. 호랑이 굴에 저희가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으면. 우리는 정신을 바짝 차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포지션, 포지션. 이게 얼마나 어렵냐면, <clears throat> 어, 말씀은 유월 달에 이제 참 이천이십이 년 유월 달에 오프라인 스터디를 했는데, 이때부터 제가 오프라인을 계속 꾸준히 이제 네 시간 동안 했던 말은 그냥 한결같아요. 팔면 안 된다. 계속 사모아야 된다. 그거를 네 시간 동안 어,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 이백 번 정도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백 번 말씀드리는데 지금 오프라인 모임이 오늘 서울이 이십삼 회째니까 오프라인 오신 분들이 이십삼 회 곱하기 이백 번씩이면 한 오천 번 정도를 팔지 말고 사모아라. 근데 이제 팔지 말고 사모라고 오천 번을 얘기해도 어, 팔죠. 주식을 팝니다. <laughs> 팔죠, 여러분. <laughs> 팔죠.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씀드리냐면 실전이 아니신 분들은 아니 왜 자꾸 똑같은 얘기를 계속 듣고 있나 하고 하지만 그런 말씀을 해주신 분들 저는 바로 아는 거예요. 실전이 아니다. 왜냐면 실전으로 투자를 하신 분들 똑같은 말을 아무리 많이 해도 그게 쉽지 않다. 왜냐면 돈, 돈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저희가 이제 돈이 작지가 않거든요. 돈이 작지 않다라는 거는 저는 절대적으로 뭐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돈이라는 거는. 왜냐면 저는 돈이라는 거는 뭐 상대적이잖아요. 당연히. 왜냐면 뭐 오억이든 뭐, 뭐 삼억이든 오천만 원이든 뭐 오억이든 뭐 오십억이든 뭐 백억이든 뭐 그죠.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우리는 기본적으로 재산 정도의 돈을 투자를 하는 거기 때문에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은 쉽지가 않다. 어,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앞으로 이제 우리가 장밋빛보다는 어, 어려움이 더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어려움이 뭐냐면 주식이 변동하는 것도 물론 어려움이 되겠지만 <clears throat> 그 고난도 심리전. 그러니까 다들 투자를 하면 저희는 그나마 좀 이제 정신이 있는데 좀 정신이 다들 없습니다. <laughs> 정신이 좀 다 나가 있죠. 약간 왜냐면 다 조울증에 걸려 있어서 그래요. 조울증은 기분장애의 대표적인 질환 중 하나이다. 기분이 들뜨는 조증이 나타나기도 하고 기분이 <laughs> 가라앉는 우울증이 나타나기도 한다. 왜냐면 주식이 조금만 올라오면 기분이 너무 좋았다가 조금만 떨어지면 뭐 기분이 너무 안 좋고, 그죠? 조울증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좀 찰떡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투자라는 게 또 되게 어려운 게, 그러면 아, 주행쌤 좀 고민하기 싫어요. 그냥 다 지금 좀 뭐 앞으로 상황도 좋지 않고 정리하고 싶습니다. 아, 정리해도 되죠. 정리하는 건 상관없어요. 무슨 말씀드리면 여기서 정리를 하면 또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정리하고 나중에 구만 오천 원 되잖아요. 고점에서 다시 삽니다. <laughs> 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려운 거예요, 그 투자가. 그리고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서 파신 분들은 팔만 만약에 삼천 원에 살잖아요. 팔잖아요. 그러면은 마음 같아서는 칠만 칠천 원쯤에 다시 사야지라고 했었는데 이때도 또 사기가 어려워요. 떨어지기를 막 기다리거든요. 안 떨어지는 거죠. 안 떨어지면 또 어떻게 돼요? 스트레스 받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결국은 뭐 사고 팔고 해서 큰 막 그런 극적인 변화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뭐 큰 변화가 없으면서 스트레스만 너무 많이 받는 거죠. 그리고 어떤 포지션 자체도 굉장히 투기적으로 변해가고, 결국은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다 보면 삼성전자를 매매 안 하겠죠. 뭐 더 화끈한 주식을 투자하겠죠. 오늘 보니까 에이치엘비가 또 이제 여러 가지 뭐 뉴스가 또 나오더라고요. 그런 걸 이제 투자하겠죠. 지금 계좌가 녹죠, 이제. 왜냐면 어차피 사고 팔 거면은 뭐 삼성전자가 이제 성이 안 차는 거죠, 여러분. 어렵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무슨 말씀 드리고 싶었냐면, 이 투자라는 과정이 그냥 뭐 주식이 오를 만한 거 주식 사놓고 뭐 떨어질 만한 주식 안 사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엄청난 심리 싸움이 있고, 주식이 올라도 좋지도 않아요, 별로 또. <clears throat> 막상 올라도 <clears throat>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오르면은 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더 살걸, 나 왜 이거밖에 안 사놨지, 또 기분이 별로 안 좋고. <laughs> 아, 이게 주식 투자라는 게 이제 어떤 거냐면 만족이 없는 거죠. 만족이 없는 거죠. 떨어지면 떨어지는데도 스트레스 받고, 오르면 오른데도 또 마음에 안 들어요. 그리고 항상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항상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누군가가 호객을 하잖아요. 그럼 솔깃한 거예요. 귀가 팔랑팔랑 팔랑팔랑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조금만 싹 꼬셔도 홀라당 넘어가고.
항상 만족이 안 되기 때문에 늘 참고 있다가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주식을 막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이렇게 하다가 이제 다 계좌가 녹아버리고, 어, 엄청나게 어렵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과정을 어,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그런 관점. 그래서 제가 어제도 이제 이 과정을 알기 때문에 제가 이제 미리 환율이 지금 심각하다. 그러니까 마음의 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음의 대비가라는 게 뭐냐면, 나는 그러니까 어제 저 말씀드렸잖아요. 그 삼성전자 오늘 구백 원 하락했죠. 왜냐면 지금 이렇게 오른 게 참 기특한 거예요. 이 상황에서 외국인만 <laughs> 사고 있습니다. 에, 떨어졌는데 이제 떨어지면 또 불안해 할 수 있잖아요. 아, 주영쌤 뭐 모아가라 했지만 나는 아, 팔고 싶은데 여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우리가 늘 공부 여기까지 당연히 떨어질 수 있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이제 무슨 말씀 드리냐면, 이러한 것들을 팔려면은 팔지 살지, 그죠? 이런 것들 탁 포지션을 명확하게 정하고, 아, 난 아무래도 떨어지면 주영쌤 잠을 못 잘 것 같습니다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십 퍼센트라도, 그러니까 오분의 일 정도라도 좀 팔아놔야 되고, 그죠? 엄청난 심리싸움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몰라요. 이거를 뭐 쉬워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차트 보고 뭐 이렇게 맞추면 되는 거 아닌가. 뭐 이거, 이거 차트 보면 오를지 떨어질지 맞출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차피 홀짝이잖아요. 그죠? 홀은 오르는 거, 짝은 내리는 거. 하지만 실제 돈을 투자를 하면은 이제 계좌는 다, 그러니까 계좌는 녹아버리고 돈도 다 사라지게 돼 있다.